다녀오겠습니다. 네.
십일 번이잖아, 그거.
아. Come on.
어, 이쪽으로. 여기 나가면 바로 청량리잖아. 오늘 백 퍼센트 비는 온다.
이게 과연?
지금 당장 와도 이상하지 않은 하늘이네.
어.
음, 확실히 바람의 비가 더 선선하네. 자, 저쪽 택시 승강장 쪽으로 가세요. 어, 이쪽 앞쪽에. 예전에 여기 지나만 만들어놨지 버스는 또 처음 타는 거야.
엄청 높다.
안녕하세요. 성인 두 분하고 아이 한 명이요. 다음 차 탑승이고 오늘 마지막 차까지 이용 가능하세요. 감사합니다.
Let's go. 일로 와.
Wow.
괜찮아? 여기 뭐 빠이빠이 한 빠이빠이.
东大门胜景广场。巴士的观光路线分两条线路联系，一条是经由都市一条是可以观赏世界各国的
재밌긴 하다. 여기, 아, 여기가
以及二十三层的十七路线的
오, 오. 이순신장군 동상 있잖아. 응. 응. 동상 되게 세종대왕, 세종대왕. 세종대왕. 아,
이제 곧, 곧 통인시장.
와, 크긴 크다.
눈으로만 봐야지. 그러니까 바로 앞인데 이쪽 돌려 보일 수도 있어. 저기 통인시장. 통인시장이냐?
통인시장 정거장에 도착하였습니다. 계단을 내려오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거의 그렇지.
이천구 년 조성된 이후 시민들에게 휴식과 문화 공간을 제공하며 이천이십이 년 한국의 역사와 전통문화를 더욱 깊이 알 수 있습니다.
옷이 짧아.
Welcome to Korea 했네. 제대로 제대로 체험하네.
연극, 클래식 공연, 전시회 등 다양한 문화 행사가 열리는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 한국 왔을 때, 서울 왔을 때 좀 필수 코스 같은 느낌.
또한 대한민국 역사박물관과 서울도서관도 가까워 역사와 지식을
옆에 봐봐, 다운, 승찬아, 다운아, 옆에 봐봐. 자, 이런 거 봐봐. 이런 거 보고 가. 글자 같은 거. 이 안에 들어가면 돼. 계단 조심하고.
아니, 여기는 세종 이야기라는 박물관이야.
세종 이야기.
세종 이야기.
승찬아, 한글 누가 만들었어?
세종대왕.
마스크 지금 벗어도 돼, 이제.
세종대왕이 그 세종대왕이 사는 곳이에요?
응.
이게 지금 화면이 어두워도 잘 찍히는 거 맞지?
오빠, 세종대왕의 진짜 이름은 뭐야? 이도야, 이도.
거짓말 아니에요?
세종대왕의 진짜 이름은 이도야. 언제 태어났어? 천삼백구십칠 년에 태어나셨어.
사월 십일.
어, 그리고 아버지가 태종이고 어머니가 원경왕후. 왕. 세종의 이름은 이도야. 외국인들이
승찬아, 여기 안녕하세요 하면 터, 터치해봐.
여기 서서 안녕하세요 눌러봐.
네.
안녕하세요 그래야지.
저는 비승찬이에요.
세종대왕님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물어봐, 승찬이가. 여기 터치하면 되겠네?
난 진짜
한글을 만든 이유가 무엇인지 물어볼까, 승찬아?
어, 이거 눌러봐. 한글을 만드는 이유. 아, 네.
감사합니다고 인사해야지, 승찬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래야지.
안녕히 계세요.
자, 갈까 이제? 세종대왕님 만났어, 안 만났어?
어, 만났어요.
만났어요? 어, 저쪽 끝에 한번 가보고 나가자, 승찬아.
처음, 처음으로 만났어요.
괜찮아, 세종대왕님 이름이 뭐라고?
이조?
이도.
일 도야, 이 도야?
이조예요.
박물관처럼 되어 있다, 그지? 야, 밑에는 한글이다. 봐봐, 한글.
어, 진짜네? 우와. 어, 갑자기 사라져.
여기가, 너 봐봐.
잘해놨어. 외국인들이 괜히 오는 거.
야, 여기 잘 해놨다.
아, 시간만 되면은 거의 그냥 이렇게 해도 되겠네.
그렇지. 여기는 그냥 천천히 그냥 여기만 봐도 될 것 같아, 그지?
경복궁.
왜냐면 이게 승찬이한테 공부가 되거든. 그지? 어떻게 전쟁했으면 그런 게 나와 있거든.
거기까지는 나가는 거.
뭔가 길에서 노래 부르는 사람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너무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해주셨는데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영요? 제가 또 월화수에는 학교에서 아이들 오전에 학교 그 음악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딱 가르치는 학생이 이 학년인데 너무 반갑네요. 오늘도 학교에 있는 것 같은 이런 느낌. 초등학교, 저도 초등학교 이 학년, 아, 저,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맞아, 이 학년을 가르치고 있는데, 오! 여기 근처 사시나요? 오늘 놀러 오신 거예요? 제천? 헉, 제천에서 왔어요? 어머! 여기 처음 와요? 헉, 서울에 처음 와봐요. 헉, 서울에서는 이렇게 버스킹 공연을 되게 많이 하는데 버스킹 공연 본 적 있어요? 처음이에요? 우리 친구의 처음에 제가 함께하다니 너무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네, 그 내게 사랑해. 감사합니다. 점프 공연이었습니다. 아, 여러분들만. 어, 어, 어? 아, 너무 감사해요. 저 꼬깔콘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감사해요. 최애 과자예요? 좋아하는 건데 저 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음.
버스킹 하다가 이렇게 깜짝 선물 받은 게 처음이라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음.
네, 점프라는 노래 들려드렸어요.
음.
제가 이제 곧
여기 옆에 물 보이지?
아.
여기는 문화책 마당이라 책을 파는 곳인가?
여기 지하철 타는 데네.
아, 지하철이구나.
어. 그러면 책도 파는
일단 들어가.
말이 아닙니다.
우린 이제 버스 타러 출발. <laughs>